천백사십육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에이비씨에서 점 P는 A에서 이쪽으로 움직이고 있고, 그 다음에 점 Q는 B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그런데 P점은 일 초에 삼, 삼 센티미터, 아니, 삼 초에 일 센티미터씩 움직이고 있고, 그 다음에 C점은, Q점은 이 초에 일 센티미터씩 움직입니다. 그러면 이 P점은 삼 초에 일 센티미터니까 일 초에 어, 삼분의 일 센티미터씩 움직이게 되고, Q점은 이 초에 일 센티미터, 그러면 일 초에는 어, 이분의 일 센티미터 움직이게 됩니다. 그 다음 에이피의 거리는 일 초에 삼분의 일 센티미터 움직이니까 여기는 삼분의 일 엑스로 엑스초 후에는 삼분의 일 엑스만큼 갔을 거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엑스초 후에는 이분의 일 엑스가 될 겁니다. 그러면 여기 길이는 당연히 이십에서 이분의 일 엑스를 빼면 된다. 자, 사다리꼴 넓이 구하는 것은 y는 사다리꼴 넓이를 y라고 하면 이분의 일, 그 다음 아랫변 더하기 윗변 이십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더하기 삼분의 일 엑스, 아랫변 윗변, 그 다음 높이가 십육, 약분하면 여기는 팔이 되고 여기는 이십, 그 다음 육분의 이, 육분의 삼 빼버리면 여기는 육분의 일 엑스가 됩니다. 계산하면 여기는 백육십, 이분의 삼분의 사 엑스. 그래서 우리가 방정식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고, 일차 함수를. 그럴 때 넓이가 백사십사가 된다고 했다. 백사십사. 자, 이렇게 삼분의 사 엑스 왼쪽으로 넘겨버리자. 그러면 삼분의 사 엑스 되고, 백사십사 넘겨버리면 여기는 십육, x는 십육 곱하기 사분의 삼이 돼서 사, 삼, 십이. 그래서 답은 십이 초 후에.